오늘 일본에서 가져온 사온 것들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가루것들을 사왔는데, 일단은 이거 축제 버전, 그리고 스시 버전, 그리고 햄버거 버전 사왔는데요. 다음에 이거를 만들면서 썰을 풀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 랜덤 박스인데, 일단은 이거 핑거치로랑 이건 백화점에서 산 건데 이런 거 여기 보시면 이런 게 들어있대요. 저는 여기에서는 얘 아니면 이거 갖고 싶고, 이렇게 갖고 싶고, 그리고 여기에서는 뭐 딱히 없어요. 그리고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루피 이거 들어있대요. 이거 나왔으면 진짜 대박인데. 자, 그리고 이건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큐티 샤프 산리오 립밤, 이거 친구 선물. 그리고 이거 봐봐요. 이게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부엉인데, 이게 얘가 잠시만요. 어딨지? 얘가 소리가 나면은 반응을 해서 움직이거든요. 어? 잠시만요. 이게 어깨 올릴 수 있는데, 이게 이렇게 어깨 패드가 있는데 이걸 어깨 올리고 이 부엉이를 여기에 자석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삐약 삐약. 방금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날개도 파닥파닥 거립니다. 그리고 짜잔! 이거 진짜 귀여워요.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. 너무 귀여웠어, 진짜. 그리고 이것도 캐릭터샵에서 산 건데 토토로 아시죠? 거기에 나오는 고양이 기차입니다. 그리고 닌텐도 거기에서 산 그 피노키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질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동전지갑인데 더 특별해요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이거는 지금 그냥 평범한 빨간색 피노키오입니다. 이렇게 지퍼를 열면 초록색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초록색이 나올 거 아니에요. 이 될 때까지 계속 뒤집어 주시면, 그리고 이거는 안에 집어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지퍼를 잠그면 이렇게 초록색이 됩니다. 완전 귀엽죠? 근데 전 빨간색이 더 좋아요. 아무튼 이렇게 바꾸는, 내 맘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동전지갑입니다. 그 다음은 이게 일본의 나라 거기 버스 투어 할 때 갔는데 수덕사 거기에서 막 부적을 팔더라고요. 거기가 사슴공원인데 그래서 이런 사슴 모양 부적을 팔더라고요. 친구가 줬어요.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산 짱구 스티커인데 너무 귀여워서 3개나 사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랜덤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. 전 이거부터 뜯어볼게요.
나왔습니다. 이거 나왔어요. 이거는 이거 두 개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거 나왔어요. 꽂아볼게요. 다음에 꽂아볼게요. 자, 그 다음은 이거 쬐끄만한 거 뜯어보겠습니다. 칼을 쓸 때 다 조심해서 쓰세요. 응? 아, 칼로 쓰는 게 아니었구나. 여기 점선이 있어요. 파란색도 뜯어보겠습니다. 왜 먼저 뜯어볼까? 이거 주황색이 나왔네요. 갖고 싶었던 게 많은 거야. 안 돼, 이거부터 뜯어야 돼. 어? 뭔가 노란색인데? 뭔가? 보시면 안에 좀 노랗고. 헉, 잠깐만, 이거 같아. 나 이거 갖고 싶었어. 토끼, 맞아, 맞았어. 이거 봐요. 아, 풍선이 아니었구나. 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안 떼죠. 너무 귀여운데? 첫 시작이 좋아. 설명서가 들어있거든요. 그냥 그거 했어. 일단 이건 여기다 둘게요. 저 이제 이걸 뜯어보겠습니다.
어? 뭔가 파래. 안 돼. 이것만은 아니길. 근데 파래. Oh my god. 잠깐만. 아, 여기에 귀여운 거 진짜 많은데. 근데 얘도 꽤 귀여웠는데. 이거 같이 나왔던 것 같은데, 내가 알기론. 왜 니네가 나왔니? 왜 다 파랭이야? 아니, 왜 다 파랭이지? 자, 그 다음 대망의 루피. 아, 얘는 진짜 잘 나와야 되는데. 으! 아, 다 빡빡해. 이건 뭐 이렇게 번거로워? 이거 뭐야? 헐. 잠깐만. 너무 귀여운데? 잠깐만. 이거는 피규어가 아닌데. 아, 이거 이렇게 뭔지 모르겠어. 어쨌든 귀엽고요. 잠깐만, 왠지 훼손일 거야. 아, 잠깐. 나 봤어. 포카가 있어. 내가 갖고 싶었던 이기가 나왔어. 대박이야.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해. 봤어. 봤어. 내가 갖고 싶었던 거야. 어머, 잠깐만. 이거 봐. 너무 귀엽지 않아? 봐봐. 나 루피도 진짜 좋아하거든? 루피 3종 세트야. 너무 많이 들어. 대박이야. 근데 1위는 안 나왔어. 1위는 이거였단 말이에요. 근데 2위는 이거였어. 대박이다. 진짜. 너무 많이 들어. 리뷰할 게 없어서 가져와 봤습니다. 이거는 우리 반 애들한테 줄 건데, 아까 그 부적 샀던 사슴공원 거기에서 수덕사에서 사온 건데요. 반 애들한테 나눠줄 쿠키예요. 한 요만한 거? 안녕.